고 김주혁 측 49재 1박 2일 팀 팬과 함께 영원히 사랑할 것. 고 김주혁의 49재가 동료 배우, 가족, 팬들과 함께 진행됐다. 18일 나무액터스 측은 공식 보도자료를 통해 고 김주혁 49재에 대해 전했다. 나무액터스 측은 17일 새벽에 친지분들과 1박 2일 팀이 김주혁 배우가 잠든 선산을 방문해 추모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다. 이어 오후 2시부터 1시간가량 청담동 성당에서 추모 미사가 있었다. 김주혁 배우의 가족, 친지분들 그리고 동료 배우들과 팬 여러분까지 포함해 약 500명 참석했다고 설명했다. 나무액터스 측은 영원히 김주혁 배우를 기억하고 사랑할 것이라고 고인에 대한 마음을 내비치기도 했다. 고 김주혁은 지난 10월 30일 갑작스러운 교통사고로 세상을 떠났다. 다음은 공식 입장 전문 나무액터스입니다. 김주혁 배우 추모 미사에 대해 브리핑 드립니다. 17일 새벽에 친지분들과 1박 2일 팀이 김주혁 배우가 잠든 선산을 방문해 추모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후 오후 2시부터 1시간가량 청담동 성당에서 추모 미사가 있었습니다. 김주혁 배우의 가족, 친지분들 그리고 동료 배우들과 팬 여러분까지 포함해 약 500명 참석하셨습니다. 추운 날씨에 찾아주시고 함께 김주혁 배우를 추억하고 편히 잠들 수 있도록 기도해주신 모든 분들과 추모 미사가 집전될 수 있도록 도와주신 청담동 성당에 감사 말씀드립니다. 나무액터스는 영원히 김주혁 배우를 기억하고 사랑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김가영 기자 KKY1209 액트브레포트 KR 사진 TV 리포트 DB.